공무원 인재개발이라든가 거기 신임 사무관들 교육 과정에 갔을 때 느꼈던 그 열정 이런 것들을 봤는데 오늘도 약간 그런 게 느껴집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함께하기 어려운 상황에 정말 어려운 모임을 했습니다. 먼저 어제 밤까지 오늘 새벽까지 한미 무역협정 타결을 위해서 애쓰신 우리 장관님들, 총리님 뭐 할 것 없이 우리 일선 부서에 여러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노심초사하고 정말 어려운 환경이죠. 저도 참 좀 뭐라 그럴까, 이게 참 이 나라의 국력을 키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그 어려움 속에서도 뭐 만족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한 성과를 이뤄낸 여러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동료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을 이렇게 따로따로 보면 좋은데 도저히 시간상 불가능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한번 모이자고 했습니다. 너무 뭐 뻔한 얘기라서 여러분들 잘 아실 테고 또 이 자리에까지 오시기에는 어쨌든 많은 성과도 내고 평가도 잘 받은 결과가 아니겠습니까? 그게 국민으로부터 평가받은 것이든 인사권자로부터 평가받은 것이든 여하튼 다른 사람보다는 훨씬 높은 평가를 받아서 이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이 그렇게 뭐 가슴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으로 5년 동안, 이제 4년 10개월 넘군요. 이게 요즘은 일주일 단위로 시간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당대표 할 때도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는데 지금도 거의 비슷하긴 합니다. 그러고 보면 또 그렇게 많이 지난 것 같지는 않고 또 길게 보면 짧은 시간 같기도 하고, 그래서 시간은 제한되어 있지만 일을 두 배로 하면 시간이 두 배로 늘어간다는 것과 같다, 그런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주변에서 걱정하시는 것처럼 여러분도 참 좋은 대통령이긴 한데 아주 악질적 상사일 가능성이 많다. 걱정된다. 이런 얘기들도 꽤 제가 많이 듣고 있긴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국민에게는 칭찬받되 부하들한테는 원망은 듣지 않는 선에서 악질적이지는 않은 범위 내에서 최대한 좀 많은 성과를 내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